와, 진짜 맞아. 이거다. 마시멜로우 같아요. 슈판 샌들 기억하시나요? 찾았어. 잘 만들어졌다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이번 여름에는 퐁신퐁신한 데일리용 슬리퍼부터 마실용 샌들까지 그동안 언니 브랜드 제품 좀 해주세요 라는 요청이 되게 많아가지고 오륙만 원대 브랜드 제품들로만 최차에 하나씩만 꼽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제일 처음에는 고무 샌들 차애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름도 퐁 샌들이야. 첫 번째 장점은 발볼, 발등이 조절 가능한 고무 샌들이라는 거. 일반적인 고무 샌들은 조절되지 않는데 이 제품은 아예 고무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발볼, 발등 높이에 맞게 조절이 됩니다. 여기도 벨크로가 그 고급 벨크로예요. 까끌까끌거리거나 먼지 막 많이 끼지 않는. 이백 그램이 채 안 돼요. 가벼워서 되게 좋더라고요. 이 발목 뒤쪽 밴딩이 잘 늘어나요. 그래서 신고 벗을 때 사실 굳이 찍찍이를 뗐다 붙였다 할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최애가 되지 못한 이유, 밑창 자체가 그렇게 푹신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고무형 샌들 중에서는 단단한 편이에요. 쿠션감이 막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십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정사이즈이신 분들은 정사이즈 아니면 반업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런 고무 소재들 자체가 약간의 마찰력이 있기 때문에 작게 신으면 오히려 들러붙는 듯한, 마찰이 심해지면 까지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살짝 할랑하게 신는 게 나아요. 이십이 년 저의 최애 고무 샌들은 엄브로 토피. 와, 제가 이거 인터넷에서 봤었거든요. 얼핏 보기에 그냥 크록스 같이 생겼고 되게 무거워 보여서 구매를 안 했었는데, 와, 진짜 맞아. 이거다. 깃털 같은 반전 무게감. 깜짝 놀랄 거야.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가볍다고? 다 뚫려있는 슬리퍼와 비교해도 진짜 가볍습니다. 그래서인지 사 점 오 센티미터 키높이인데도 불구하고 뒤꿈치 쿠션감이 마시멜로우 같아요. 심지어 이 소재 표면도 부들부들 보들보들하고 과장 좀 해가지고 구름 신은 것 같은 느낌? 게다가 이 두꺼워 보이는 굽이 촥촥 휘어지거든요. 발 관절을 전혀 제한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통풍 구멍도 두 군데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보면 깔끔한데 구멍이 나 있는 거죠. 얼핏 형태는 크록스 같긴 한데 훨씬 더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무난한 디자인? 그런데 단점! 한여름에 실외를 오래 걷기에는 분명히 발에 땀 찰 겁니다. 대신에 그래서인지 양말 넣어서도 되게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양말 넣어 신어도 생각보다 되게 귀엽거든요. 앞이 노출되지 않아서 비 오는 날 신어도 문제 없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근데 화이트는 청바지 물이 듭니다. 고무 소재 신발들 중에 이 제품이 가장 청바지 물이 많이 들었어요. 개인적으로는 베이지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역시 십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정 사이즈 또는 반업. 신었을 때 엄지발가락이 살짝 뜨는 게 좋은데 저는 정 사이즈인 이백사십을 신었을 때 딱 좋더라고요. 너무 가볍고 편하고 나의 최애. 다음은 퐁신퐁신한 슬리퍼 차애인데요. 포츠간츠 마이티입니다. 얘는 단점부터 먼저 말하고 갈게요. 첫 번째, 쪼리는 쪼리다.
저는 원래 쪼리를 못 신는 사람이거든요. 요게 그나마 괜찮아서 데려왔는데 엄지검지 사이의 소재가 천이에요, 천. 신을수록 조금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어찌됐든간 이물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무거운 무게감 이백사십오 그램이에요. 아주 무겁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걸을 때 엄지검지 발가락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단점이 많은데 왜 차애야 싶으실 수 있는데, 일단 밑창이 되게 푹신한 운동화 같은 느낌이에요. 엄브로랑 좀 다른 폭신함인 게 좀 더 짱짱해요. 심지어 밑창 자체가 이렇게 둥글게 넓게 나와서 서 있을 때 불안정한 느낌이 없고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역시 밑창의 미끌림 매우 적고요. 또 제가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발을 감싸는 네오프렌. 되게 부드럽게 감싸주는 듯한 느낌? 쪼리지만 발 모양을 샥 커버해줍니다. 발이 예쁜 분들이면 괜찮겠지만 발을 좀 가리고 싶을 수도 있잖아. <laughs> 심지어 얘가 사 점 오 센티미터 역시 키높이라서 와이드 팬츠 같은 거 입으면 세상 힙해 보이더라고요. 결론은 막 날아다니는 용도의 슬리퍼를 사겠다 할 때는 비추. 그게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신지 않는 꾸안꾸의 패션 슬리퍼를 찾는다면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합니다. 역시 십 단위이기 때문에 정 사이즈 또는 반업 추천드립니다. 최애 고무 슬리퍼는 올해도 역시 스케쳐스 cushioning 포미. 근데 이게 올해 이미 사이즈가 다 나갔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최애가 아닌 것을 최애라고 지어낼 수는 없어서 그냥 가져왔습니다. 발등 높게 올라오기 때문에 슬리퍼지만 걸을 때 끌림 없이 안정적이고요. 역시 키높이 절대 낮은 편이 아닌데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는 밑창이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통굽 슬리퍼들은 발목이 꺾일까봐 되게 불안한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으니까 진짜 너무 편해요. 아, 그리고 세탁이 용이해요. 칫솔에다가 치약 묻혀가지고 이렇게 살살 닦아내면 웬만한 오염은 제거가 되더라고요. 단점은 솔직히 못 찾겠어요. 단점이 있나? 아, 근데 하나 유의사항이 올해는 좀 크게 나왔더라고요. 작년에 구매했던 이백사십은 뒤꿈치가 되게 딱 맞았었거든요. 올해 거의 반 사이즈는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 사이즈이신 분들은 반 사이즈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고가 있다면요. 자, 조금 더 힘줘야 할 때 차에는 레브바이 레브. 이 제품은 좀 스토리가 있는 게 절대 추천하지 않을 것 같은 디자인이거든요. 이렇게 발볼을 좁게 감싸는 게 발이 되게 시원해 보이긴 하지만 모든 무게가 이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원래라면 쳐다보지도 않고 사지도 않았을 거야. 근데 대학교에 강연을 나갔는데 강의를 듣던 학생분이 주고 가시더라고요. 다음날 신고 나갔다가 어머, 편견을 좀 깨준 제품인 거야. 내 돈 내고 살만하다 싶어가지고 데려왔는데 일단 이 제품도 단점부터 말하자면 디자인의 특성상 오래 신는 거는 절대 비추드려요. 한 칠천 보 정도 돌아다니니까 이렇게 발볼 눌림이 이렇게 빨갛게 발생하더라고요. 그래도 물집은 안 잡혔어요.
여기가 꽤 넓게 나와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가장 불편한 신발 중에 가장 편한 디자인 같은 느낌이거든요. 일단 굉장히 안정적인 원형 굽, 텅텅 빈 느낌 아니고 짱짱하게 뭔가 옹골차게 들어찬 느낌이라 정말 안정적이고요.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푹신푹신하게 역시 쿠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진짜 감동했던 게 고무줄이라서 이 스트랩을 열고 닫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발을 집어넣으면 돼요. 신고 벗고 하기 너무 편해. 결론은 이런 스타일은 어찌됐든 왕발볼은 좀 비추드리고요. 약간 넓은 편인 발볼부터 좁은 발볼들까지는 사볼만 해요. 마지막 저의 최애는 짜잔! 요 디자인 어디서 익숙하지 않으세요? 제 신발 영상 첫 번째 시리즈로 보여드렸던 슈펜 샌들 기억하시나요? 탄지 거의 오 년, 육 년이 넘어가지고 안에가 완전 다 삭고 난리가 났는데 미련을 못 버려가지고 이걸 들고 있었거든요. 찾았어. 러블리 슈즈라는 브랜드에서 찾았는데요. 너무 감격이었던 게 이 제품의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더 좋아졌어. 일단 굉장히 안정적이고 탄탄한 오 센티미터 사다리꼴 굽, 속 빈 듯한 느낌 없고 뒤꿈치 불편한 느낌, 불안정한 느낌 하나도 없어요. 발등 높게 올라와서 안정적인 디자인인데 무게까지 가볍거든요. 슈펜이 이백이십 그램 나오거든요. 근데 러블리 슈즈는 거의 백팔십오 그램, 백구십 그램? 그래서 발에 착 달라붙어 있는 느낌? 헐떡헐떡거리지 않아요. 발볼이 트여 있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신을 수 있고요. 게다가 발등 가죽이 가죽과 가죽 사이에 뭔가 폭신폭신한 얇은 쿠션 같은 걸 덧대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몸의 무게가 앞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물집이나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소재나 마감이 너무 훌륭해요. 오늘 제품들 중에 가장 저렴하고 보세 제품이지만 소재 고급지고요. 진짜 깔끔했어요. 심지어 이 제품 사이즈도 오 단위로 나와. 그냥 평소에 신는 구두 사이즈로 맞춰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잘 만들어졌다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제품이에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혹시 또 궁금한 제품들이 있으면 저한테 댓글 달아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